명리학 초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산입니다. 오늘은 정편관인 기구신인데 약한 일간인 비겁을 극하는 사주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일간을 경신금으로 본다면은 화극금에 해당됩니다. 첫 명조를 보시면은 묘월의 신금이 매우 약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인급을 급히 필요로 합니다. 토금이 중화용신입니다. 사주에서 월간에 있는 신금이 시지에 있는 신금에 건을 두고 있는 것까지는 좋지만은 연간과 시간에 매우 강한 병화 기구신이 신금을 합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간도 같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 사주는 여자분이기 때문에 정관 병화에 의해서 매우 고달픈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혼 이후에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는 못했는데 관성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내 자신이 병화와 합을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식신상관의 쪽으로 끌고 가고 싶어 하지만 힘의 우위가 병화에 있기 때문에 내가 주도적으로 병화를 지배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병화가 신금을 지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서 같이 이렇게 병신합을 하다 보니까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은 겁니다. 표현하기에 따라서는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남자의 합을 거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부할 힘도 없습니다. 또 달리 말하자면은 병화 입장에서는 이 약한 신금이 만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가정생활을 유지하지 못하고 많은 남자와 쾌락 또는 필요에 의한 남녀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분의 사주로 일반적으로 관살혼잡이라고 하는 표현이 어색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병화가 아니고 만약에 정화였다면은 합이 아닌 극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 편관과 정관은 같은 관이면서도 많은 차이가 있는데 기구신이라고 하더라도 발을 정자가 있는 정관일 때와 또는 치우칠 편자가 있는 편관일 때는 일단은 그 성정부터 달라집니다.
그 점을 오행의 속성을 공부를 할 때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가 길작용을 할 때 또는 감성작용을 함으로 인해서 상대적인 단점이 드러날 때 또는 한신으로서 어정쩡한 심리작용을 드러낼 때를 반드시 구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십성을 대입을 하는 것입니다. 편관이라 하더라도 거기에 해당되는 오행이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 무엇에 해당되느냐, 또는 그 편관이 희용신에 작용을 하느냐, 기구신에 작용을 하느냐, 또는 한신에 작용을 하느냐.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용신인데 기구신의 공격을 받고 있지는 않느냐, 또는 기구신인데 희용신으로부터 생을 받고 있지는 않느냐, 이런 것을 다양하게 동시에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관찰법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시각으로 사주를 보는 훈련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지에서 천간에서 오는 무기경신은 경금과 신금 같은 경우에는 기구신으로부터 바로 공격을 받아버립니다. 화극금을 받고 병신 합수를 당합니다. 무기토는 신금과 임금이 서로 도와서 사주의 중화를 꾀하고 싶지만은 이 신금은 병화한테 이미 잡혀서 제 목숨 부지하기가 어려울 정도이기 때문에 무기토가 와도 크게 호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점이 이 사주의 한계로 보이고, 또 체로 본다면은 신금유금과 진술충미토가 인성에 해당되지만은 실제로 진술충미에 구성된 암장된 오행으로 봤을 때는 천간에 있는 일간 오행인 경신금을 도와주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로 보면은 희용신성 오행에 해당되지만은 용어로 본다면은 큰 작용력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금유금은 도움이 될지 몰라도 일간과 천간에 있는 신금오행에, 그러나 진술충미는 큰 기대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때 유금이 왔을 때 묘유충을 하느냐 안 하느냐, 당연히 이 경우는 묘유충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구신이 목이고 희용신이 금이기 때문에 목극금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유금은 묘목으로 인해서 큰 중화작용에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 사례에서는 똑같이 묘월의 신금인데 지지가 모두 화목오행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목오행은 지지에서 오는 인묘사오미 술토입니다. 묘월의 신금만 두고 본다면은 임금을 희용신으로 써야 하지만은 지지가 모두 인묘사오미술에 해당되는 오행으로만 구성되어 버리면은 이 사주는 수금을 중화용신으로 씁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시간에 있는 유일한 신금이 거기에 해당되는데 매우 강한 기구신인 화로부터 정화 편관으로부터 바로 극을 받아버립니다. 이 사주상의 구성상의 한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용신에 해당되는 임계수가 와도 정화 편관과 기토 편인이 가서 그대로 무력화시켜 버립니다. 희신인 경신금이 와도 정화가 가서 극을 해버립니다. 또 지지에 수금 오행이 전혀 없는데 해자 쪽 진신유에 해당되는 오행이 대운과 세운에서 왔을 때 역시 사주가 이 용신성 오행과 크게 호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 원국의 한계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사주입니다. 이분 역시 남편으로부터 극심한 스트레스를 견디다 못해서 부부관계를 청산하고 이혼을 하신 분의 사주입니다. 또 기토 편인이라는 오행이 연간에 같이 있기 때문에 편관과 편인이 자기 삶에 있어서 내 의지와 무관하게 나를 지배하고 끌고 다니는 기구신 오행인 것입니다. 모든 사주는 기구신이 상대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하는 사주들은 기구신의 지나친 작용을 견제할 수 있는 오행인 용신과 희신을 원국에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중화가 잘 되어 있는 사주를 백산사주티비 특강에서 상생상격의 사주라고 다루어 놓았습니다. 그 동영상을 보시면은 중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고 중화의 개념이 잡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론적으로 관인상생격과 재관상생격 그리고 식신생재격 외에는 중화된 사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중화가 돼 있으면 좋지만은 모든 사주가 그렇지 못합니다. 어쩌면은 거의 대부분 사주는 중화되어 있지 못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기구신이 사주를 지배하고 또 기구신이 시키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 결과 스스로 화를 자초하는 것입니다. 중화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기구신에 해당되는 오행이 병정화일 때 그걸 받는 비겁성 오행이 금이면은 일방적인 화극금을 받습니다. 이때 사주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물이 와서 금수상생을 해서 불과 맞서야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일방적으로 화극금을 당할 때 태약한 사주는 인겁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토금이 서로 유정하게 사주의 중화를 도우면서 화토의 기운과 서로 대립되어 있는 그런 관계를 잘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성이 비겁을 극하는 사례를 아주 초보적이고 기본적인 이론에 해당되지만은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공부해 보는 것은 원리를 공부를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주 통변도 통변이지만은 원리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으면은 당연히 사주 통변에 대한 깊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처음 배우실 때 너무 성급하게 사주풀이에 집착을 하다 보면은 기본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주풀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하고 극하는 이런 관계를 아주 면밀하게 관찰할 수 있는 힘을 키우다 보면은 우리가 사주를 풀어서 해석할 수 있는, 사주를 통해서 질문할 수 있는 모든 것에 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신살이나 또는 십이운성이나 또는 일부 격국론에 의하면은 이현령 비현령식의 사주통변으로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과 극에 대한 개념이 정확하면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인간의 심리를 분석할 수 있고, 인간의 심리를 정확하게 분석한다는 것은 곧 그 사람이 어떤 기구신에 의한 감성작용과 희용신에 의한 이성작용이 마음과 말과 행동으로 이어져서 길흉화복을 로 끌고 가느냐를 아주 컬러풀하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사주라고 하는 것은 나쁜 운의 영향을 덜 받는 사주입니다. 나쁜 사주라는 것은 사주의 구성이 안 좋다는 의미이겠지만은 좋은 운이 오히려 나쁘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쁜 운이 좋은 것 같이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까지를 관찰하는 데까지는 다소간의 노력도 필요하겠지만은 초학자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리는 것은 신살은 거들떠도 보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12운성도 전혀 과학적이지 못한 이론체계입니다. 격국론도 개인적인 주장으로는 전혀 정통 명리학에 부합되지 않는 이론체계입니다. 오직 사주의 중화를 요하는 오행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캐치해서 생하고 극하는 오행의 변화 속에서 인간의 마음을 읽고 그 마음이 결국은 길흉화복의 원인 제공을 한다는 것을 깨닫게만 된다면 명리학의 아주 멋진 묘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